네, 주알홍쌤 책 읽는 시간 터틀의 투자 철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손실과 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서는 예측에 대한 부분까지 조금 나오는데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책 내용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제가 일부분만 발췌해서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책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가까운 도서관에 가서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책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터틀 트레이더가 돈을 잃었다면 정해진 규칙대로 다음 단계로 계속 나아가야 한다. 손실을 인정하고 관리하는 것도 투자 게임의 일부분이다. 과거에 대한 집착은 터틀 멤버들에게 커다란 이슈였다. 에크하르트는 뒤를 돌아보다 손실을 낸 트레이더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대했다. 실패한 트레이더는 잃은 돈을 벌충하기 위해 같은 시장 혹은 같은 종목, 같은 포지션에 연연하게 된다. 에크하르트는 이것을 피를 부르는 복수라고 불렀다. 예를 들어 존이 IBM 주식에 투자했다가 손실을 봤다고 해보자. 그 종목으로부터 상처를 받은 존은 최선의 기회가 무엇인지 초점을 맞추는 대신 IBM에 물린 돈을 벌충하려고 애쓴다. 존의 머릿속에는 온통 IBM뿐이고 손실은 점점 커진다. 에크하르트에 따르면 실수에 대한 이 같은 개인적인 기억은 언제나 파국을 불러온다고 했다. 터틀은 어떤 특정한 시장에 집착하지 말라고 배웠다. 그 시장에 투자했다가 그달의 실적이 좋지 않을 수도 있고 그의 트레이딩을 망쳤을 수도 있지만 과거의 손실에 매달리면 곤란하다. 터틀은 시장을 있는 그대로 담담하게 대하고 받아들였다. 그 원리는 손실에도 마찬가지로 적용된다. 예를 들어 터틀은 시장을 이탈해야 할 때 약간의 손실은 개의치 않았다. 왜냐하면 손실이 앞으로 얼마나 더 커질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약간의 손실을 보고 시장을 빠져나오는 것이 상책이다. 손실이 발생하면 정해진 범위에서 무조건 시장을 이탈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10만 달러를 투자했다가 지금 9만 달러가 됐다. 주가가 싸졌으니 1만 달러치 마이크로소프트 주식을 더 사야지. 터틀 트레이더에게 이런 물타기가 절대로 용납되지 않았다. 데니스는 물타기는 뜨거운 난로에 손을 댄 아이가 그 난로가 잘못됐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다시 난로에 손을 올려놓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라고 말했다. 만약 작은 손실을 입고 빠져나온 시장에서 다시 진입 신호가 나오면 터틀은 주저없이 그 시장에 들어갔다. 헤지펀드의 전설적인 매니저 폴 튜터 존스의 예가 이것을 잘 보여준다. 존스는 시장 진입 신호를 보고 투자를 시작했다. 그 트레이딩은 존스의 생각과 반대로 움직여 2%의 손실이 났고 손절매를 해야 했다. 그런데 갑자기 시장 진입 신호가 다시 나왔고 시장은 존스가 본래 원하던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시장 움직임을 놓고 토론할 여지가 없었다. 그는 곧바로 투자에 나섰다. 이때 다시 2%의 손실을 받고 또 손절매를 했다. 그는 진짜 추세를 잡아낼 때까지 이런 과정을 10여 차례 반복했다.
결국 최종적인 트렌드는 그동안의 손실을 만회하고도 남는 큰 수익을 안겨줬다. 존스는 반복되는 손실에도 굴하지 않고 이를 미리 정한 규칙대로 시장 진입과 손절매를 거듭한 끝에 대박을 터뜨린 것이다. 이런 교훈은 스포츠에서도 얻을 수 있다. 래리 버드는 최고의 3점 슈터였지만 완벽하지는 않았다. 예를 들어 3점 슛 성공률이 40%라고 하자. 그런데 만약 15번 연속 3점 슛에 실패했다면 이건 무슨 뜻일까? 버드에게 더 이상 3점 슛을 하지 말라고 해야 할까? 아니다. 데니스와 에크하르트가 가르친 것이 바로 이것이다. 몇 차례의 실수 때문에 게임을 역전시킬 비장의 카드 3점 슛을 시도하지 않는 것은 잘못된 전략이다. 야구에서도 비슷한 예를 찾을 수 있다. 당신이 10년 연속으로 3할의 타율을 기록했는데 25게임 연속 안타를 쳐내지 못했다면 당신은 이제부터 더 이상 3할 타자가 아니라는 뜻일까? 아니다. 당신은 여전히 당당하게 타석에 들어서 3할대 타자로 훈련받은 한결같은 폼으로 스윙을 하면 된다. 터틀은 확률에 기반을 둔 투자를 했다. 규칙대로 하다 보면 언젠가는 안타도 치고 만루 홈런도 치게 마련이다. 터틀은 언제 시장에 진입할 것인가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다. 언제 시장에 빠져나올 것인가를 집중적으로 훈련받았다. 다시 한번 존과 메리 두 트레이더를 등장시키자. 이들은 투자 자금을 제외하고 모든 면에서 같다. 존이 10% 적은 자금을 갖고 있었지만 메리보다 앞서 투자를 시작해 두 사람의 투자 자금은 같아졌다. 만약 메리가 먼저 투자를 했더라면 더 좋았을까? 꼭 그런 것은 아니다. 언제 투자를 시작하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에크하르트는 일단 투자를 시작하면 투자 당시의 가격은 이후의 투자 결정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강조했다. 데니스는 이 문제를 다시 손실관리로 바꿔 설명했다. 손실을 두려워하는 트레이더는 직업을 잘못 선택한 것이다. 돈 버는 비밀은 제대로 되고 있는 트레이딩 포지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손실을 보고 있는 포지션에 있다. 손실을 잘 관리해야 큰 장에 섰을 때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이다. 결국 투자를 시작하는 가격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데니스와 에크하르트가 가르친 것은 워렌 버핏이 이야기는 가치 투자와 정반대이다. 한 터틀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움직이는 시장, 계속해서 오르거나 계속해서 떨어지는 시장에서 매수 혹은 매도를 한다. 왜냐하면 시장은 그 움직임을 그대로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만약 시장이 상승 중이면 그것은 좋은 것이다. 만약 시장이 하락 중이면 그것도 좋은 것이다. 데니스와 에크하르트는 터틀 수련생들이 두 경우 모두 돈을 벌기를 원했다. 데니스는 기본적인 인간 심성을 극복하도록 터틀 수련생들을 다그쳤다. 내 트레이딩 기법을 사람들에게 설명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것은 사람은 누구나 틀릴 수 있다는 것을 인식시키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내가 뭔가 마술적인 비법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했을 뿐 그것이 시행착오의 산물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C&D 트레이딩은 신비롭게 여겼지만 실제로 C&D가 투자한 것의 90%는 손실을 받고 나머지 10%에서만 엄청난 이익을 기록했다.
때로 이들은 확실한 트렌드가 형성될 때까지 오랜 기간 무료하게 기다려야만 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이런 기다림을 버텨낼 수 없다. 데니스와 에크하르트의 이런 전략은 영화 출판 산업에도 적용되는데 이들은 버리는 작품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한 영화사가 10개의 작품을 만들었고 출판사도 10권의 책을 출판했다고 보자. 물론 영화 제작자와 출판 기획자는 어느 작품이 성공할 것인지 알 수 없다. 10개 중에 한 개라도 성공하면 운이 좋은 것이다. 하지만 그 한 개가 어떤 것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10개 모두에게 돈을 투자해야 한다. 물론 9권의 책이 모두 실패할 수도 있으므로 출판 기획자는 처음에 책을 조금만 인쇄한다. 즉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다. 이처럼 버리는 작품이 발생하더라도 괜찮다. 약간의 손실을 보고 빠져나오면 그만이다. 10번째 책 또는 영화가 대박이 나면 앞서의 손실을 모두 만회하고도 남는다. 터틀은 스스로 출판 기획자나 영화 제작자 혹은 카지노 하우스처럼 생각하도록 훈련받았다. 카지노 하우스의 운영의 핵심은 도박 손님들에게 조금씩 잃어주고 큰 돈을 따는 것이다. 상승 또는 하락 트렌드가 얼마나 오래 갈지 예측하지 마라. 예측 자체가 불가능하다. 에크하르트는 터틀 수련생들에게 어떤 이유로 벼르고 있던 주식을 매수하지 못하고 가격을 놓친 경우를 예를 들었다. 시장이 너무 빨리 움직여 미처 대처하지 못한 것이다. 터틀은 가격 되돌림을 기다리며 그대로 있어야 할까? 싼 값에 주식을 사기 위해 기다리는 동안 주가는 점점 더 상승한다. 에크하르트는 그 상황을 이렇게 정리했다. 이제 그 주식을 사기에는 가격이 너무 올랐다는 생각에 머릿속은 복잡해지기 시작한다. 지금 주식을 사면 매수 가격이 지나치게 높다는 느낌이 드는 것이다. 아무리 그 거래를 필사적으로 원할지라도 기다리는 가격은 절대 오지 않는다. 일단 트레이딩에 들어가면 매수 가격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터틀은 가격 되돌림을 기다리지 않는다. 가격이 다시 떨어진다는 통계적인 정당성이 없기 때문이다. 만약 콩 선물을 8달러에 사려고 했는데 사지 못하고 9달러가 되었다면 터틀은 콩 가격이 8달러로 떨어질 것을 기다리지 않고 그냥 9달러에 사라고 훈련받았다. 콩 선물은 절대 8달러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 구글이 사상 처음으로 500달러가 됐을 때 매수 신호가 나온다면 터틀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그들은 구글을 샀을 것이다. 가격이 높다고 생각하지 말고 당장 올라타라는 것이 데니스의 가르침이었다. 데니스는 일단 투자를 시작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 것이므로 그 이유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때까지 투자를 유지하라고 말했다. 그는 이렇게 강조하고 있다. 트레이더에게는 트레이딩을 위한 전략이 있어야 하고 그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며 그것을 어떻게 따라갈 것인지 알고 있어야 한다. 이 같은 투자 전략의 이면에는 상식적인 인간 심리를 역행하는 측면이 있다. 예를 들어 2006년 11월 22일 실제로 구글은 510달러까지 상승했다. 그러나 5일 만에 구글 주가는 483달러로 떨어졌다. 거의 30%나 하락한 것이다. 510달러에 도달했을 때 구글 주식이 더 이상 상승할 것인지 아니면 떨어질 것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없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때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가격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뿐이다.
에크하르트는 불확실에 직면했을 때 감정을 관리하기 위해 수학과 규칙을 가르쳤다. 객관적인 지식과 정반대인 감정적이고 개인적인 기억이 투자에 영향을 준 적이 있는가? 그런 사적이고 감성적이며 특수한 자기만의 생각이 트레이딩에 영향을 주도록 해서는 안 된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조금 긴 내용이긴 했습니다만은 손실 관리와 그 다음에 진입보다는 매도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터틀들이 훈련을 받았다. 그리고 상승 또는 하락 트렌드가 얼마나 오래 갈지 예측하지 말고 그냥 시장이 보여주는 대로 강하면 강한 대로 약하면 약한 대로 즉각 행동하라고 지금 강하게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오직 규칙에 의해서만 훈련을 하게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감정적인 것을 배제하는 말 그대로 시스템화해서 훈련을 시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내용이니까 반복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